Nature Boutique 호텔입니다. Nature Boutique 호텔이고요. 여기 오요 오와이오 오육사 오육사 Nature Boutique Hotel. 어, 참 아담하네요. Nature Boutique 호텔이죠. Nature Boutique 호텔을 쭉 위로 찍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 앞에 커피 랩이라는 카페도 있고요. 바로 맞은편엔 아이코닉 호텔이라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아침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있어요. 호텔에서 아침을 먹는데도 여기 와서도 팟타이 같은 거 먹을 수 있네요. 그리고 쭉 나가면 약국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사장님이시네요.
Huh?
No, just speaking Korean.
Oh, you speak Korean.
It's a fifth floor. Wait a minute.
Okay, on the fifth floor.
Yeah, yeah. And they have this uh, receipt, waiting receipt.
Okay. 저는 오 층에 내렸습니다. 제 방은 오백사 호입니다. 어, 이거 부티크 호텔이라 이렇게 잘 해놨네요. 잘 해놨습니다. 제 방은 오백사 호. 열쇠로 여네요. 열쇠로 방을 열고 열쇠를 여기다 꼽아야 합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오면, 오, 방이 꽤 크네요. 방이 꽤 큽니다. 여기 와이파이, login name, 패스워드 있고요. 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백사 호고요, 제 방은요. 여기가 샤워, 그리고 여기가 toilet과 세면대, 그리고 방은 이렇게 보입니다. 냉장고가 굉장히 커요. 냉장고가 크고 여기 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부티크 호텔이라서 아이고, 벽에 걸어놓은 그림들 참 이쁘네요. 오드리 헵번이 있습니다. 오드리 헵번. 그리고 티비, 책상, 그리고 에어컨이 있죠. 그리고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는 게 참 좋고 소파가 있고 여기 냉장고가 이렇게 있죠. 냉장고 안에 뭐가 있는가 볼까요? 냉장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옷장이 이렇게 있어요. 옷장이 있는데 옷장 안에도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 있는 게 있죠. 이렇게 safety box가 있고 소파가 있고 여기 정면에서 침대를 바라보면 이렇게 오드리 헵번 보이고 침대 오와이오, 오와이오가 뭘 뜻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부티크 호텔이랍니다. 이렇게 여기에 물도 있고 커피포트, 룸 서비스도 있고 아리랑 소주를 이렇게 파네요, 여기서. 그리고 방 밖을 볼까요, 한번? 방 밖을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방 창문을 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창문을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창문을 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 호텔은 팔 층까지 있는데요. 저는 오 층에 방을 받았습니다. 책상 쪽에서 침대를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이 방, 방문이고요. 욕실 보이고요. 티비는 뭐 그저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오 박을 하는데요. 오 박에 놀라지 마십시오. 이천사백구십 바트입니다. 하루에 오백 바트가 안 돼요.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가격 아닙니까? 가성비 최고죠? 이 소파도 있고요. 대단합니다. 호텔 바로 옆에 Nature Cafe and Hotel이라고 써 있고요. 여기 카페가 있어요. 오, 멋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와서 바로 커피 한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미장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발소라고 해야 되나요? 미장원 Perfect Hair라고 써 있고요. 여기 머리 깎으면 될 것 같고, Wash and Dry, 디아이와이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카페고요.
아, 이렇게 있는데 <laughs> 거의 있으나 마나. 근데 급하게 빨래하고 싶으면 여기 오면 되겠네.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트가 있는데 이걸로 비티에스 역에 태워다 주면 좋은데. Nature Hotel 이렇게 쓰고 이게 카트인데요. 이게 어디서 데려다 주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바로 앞에 아이코닉 호텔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Nature Boutique Hotel, Perfect Hair, Nature Cafe 이렇게 써 있고요. 조용한 곳이긴 한데요. 하룻밤 이상 묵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Nature Boutique 호텔에 이렇게 식당도 있었네요. 여기 식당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쭉 나가면 여기가 로비고, 아, 그래서 여기 식당이 있다고 써 있었나 보네요. 이게 제가 조식으로 주문한 American Breakfast입니다. Nature Boutique 호텔의 일 층에 있는 Nature Cafe and Hotel. 여기 오면 여기 커피숍이거든요. 여기가 조식 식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간판을 보면 오와이오 오육사 Nature Boutique Hotel이라고 돼 있고요. 아침 조식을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아침 조식이 요게 이렇게 먹으면은 백이십 바트입니다. 어, 너무 저렴하고 가성비 최고네요. 호텔에서 네이처 부티크 호텔에서 약 오십 미터만 걸어 나오면 이렇게 대로변이 나옵니다. 이렇게 대로변이 나오고 여기 식당들, 거리 식, street food 식당들이 있죠. 길거리 식당. 그리고 세븐일레븐이 바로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길거리 리어카 식당, 그리고 한국말로 써있는 의원도 있어요.
사람들이 여기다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차 타고 와서 아침을 사가지고 가네요. 여기가 대로변입니다. 이 식당들이고요. 이 길로 쭉 들어가면 Nature Boutique 호텔입니다. 여기 약국도 있고요. 이렇게 식당들이 진짜 포차네요. 이건 포차 식당들이 있고 저희가 대로변입니다. 요 옆에 보이는 흰색 건물이 세븐일레븐이고요.
ฝั่งซ้ายของคู่กรณีคือไปเฉี่ยวฝั่งซ้ายของคู่กรณี แล้วคุณชัยก็แบบตกใจมากเลย ก็เลยขับรถ ออกไปเลย ขับขี่ มอเตอร์ไซค์ออกไป เลย ไม่ได้จอดดูไม่ ได้ดูแลไม่ได้ ช่วยเหลือตอนนี้บอกว่ารู้สึกผิดครับ คือตอนเกิดเหตุนี่ตกใจนะ ตกใจก็ เลยขับออก ไปเลย ต อน นี้นี่บอกว่า รู้สึกผิดค่ะอยากจะตามหาคู่กร
호텔에서 제공하는 free 카트, 라차요틴 비티에스역으로 가는 free 카트입니다. 요청을 하면 아무 때나 이렇게 데려다 주는 것 같아요. 오늘은 다른 카트를 타고 비티에스 라차요틴으로 갑니다. 카트가 훨씬 더 크네요. 이게 카트가 훨씬 더 큽니다. 이렇게 한 여덟 명은 앉을 수 있는 것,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를 데려다 준 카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내렸어요. 저 위에 보이는 게 비티에스 라인입니다. 이쪽 길로 왔죠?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카트로 오니까 그렇게 빨리 오지 않죠? 카트를 내려서 좀 걸어 나오면 대로변입니다. 이게 파혼요틴 로드고 저는 파혼요틴 소이 삼십사 여기로 나오네요. 그래서 비티에스까지는 약 한 백 미터 걸어가면 됩니다. 로터스가 보이고 이렇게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대로변이 나옵니다. 여기가 파혼요틴 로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